요즘 많은 사람들이 자기 인생을 책임질 준비를 하는 것에 대해 고민하고 있어요. 우리의 삶은 우리 스스로가 책임져야 하며 준비해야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해요. 자기 인생을 책임질 준비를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고 의미 있는 과정이에요. 첫째, 목표 설정하기. 자기 인생을 책임질 준비를 시작하기 위해 목표를 설정해보세요. 목표를 설정하고 그를 향해 나아가는 것은 우리에게 방향을 제시해주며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줄 거예요. 둘째, 시간 관리하기. 자기 인생을 책임지기 위해서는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해요. 시간을 허투루 낭비하지 않고 우선순위에 맞게 일정을 조절하며 자기 발전에 힘써보세요. 셋째, 자기 개발에 힘써보세요. 자기 인생을 책임질 준비를 위해 자기 개발에 투자해보세요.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 공부하는 것은 우리를 더 발전시키고 미래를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넷째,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고 협력해보세요. 자기 인생을 책임지기 위해서는 혼자서 모든 것을 해낼 수는 없어요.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고 협력하여 함께 발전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째, 실천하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자기 인생을 책임질 준비를 하는 것은 쉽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매일 조금씩 실천해보고 실패를 겪어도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실패는 성공의 밑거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고 도전해보세요. 요약하자면 목표 설정, 시간 관리, 자기개발, 소통과 협력, 그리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자기 인생을 책임질 준비를 하는 핵심이에요. 우리의 인생은 우리가 책임져야 하기에 자기 인생을 책임지기 위한 노력을 아끼지 마라.